나 이제 적도 못 봐.
좀 있으면 오른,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애 보일 거임.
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삼백삼십, 삼백삼십, 삼백삼십. 거기, 거기 앞에, 거기. 아, 거기, 거기 위에 올라가잖아, 거기. 거기, 거기, 거기.
우와!
우와!
한국인 있을까? 한번 해볼까?
위에 사람 있음.
오케이.
이백구십오. 한 대. 제 기절.
데미지 십, 데미지. 와, 애답이야.
어디 있음?
지금 이백사십 도. 야, 대장이 쓰레기 같은.
쟤 안 죽었지?
안 죽었어요. 오, 수류탄 멀리 던진다.
기절.
하나, 둘, 오케이, 나이스.
컷.
오. 아, 근데 엠케이 에반데, 이거. 어. 오른쪽, 오른쪽, 삼십 도, 삼십 도.
소리 들었음.
또 있다. 아까 걔네요. 안 돼. 왼쪽, 왼쪽. 안 돼. 어, 애답이야. 오, 나이스. 이건 또 어디야? 아, 이거 저 바깥일 것 같은데? 저 위에 있다. 저 위에, 기둥 위에. 기둥이 기절. 난, 딴 데 서현대 나가고 있다. 있다, 아직. 어디 있는 거지? 기둥이 아직.
있어, 있어. 애답 한 대.
우와. 애답, 아, 그러자, 그러자. 아, 어그다, 어그다. 아, 죽었다.
기둥이 기절. 어디임?
어. 오, 나이스. 금방 그쪽으로 갈게요. 차 쏜다, 좋아요. 저 우리 쏘는 건가?
아.
나이스.